네, 부산에서 함께하는 경주입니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경주 분석부터 먼저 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어제 경주 하이라이트 지금 출발합니다.
네, 먼저 일 경주부터 보겠습니다. 오 번의 최용진 선수 금요 경주에서 재치기 우승을 차지한 선수인데요. 자, 육 연속 입상에 성공한 오 번 최용진 선수. 자, 육 번의 안재용이 강력한 도전장을 낸 경주입니다. 자, 육 번의 안재용은 금요 경주에서 선행으로 이 위로 골인했었는데요. 지금 이 두 선수가 나란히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육 번 안재용 뒤쪽에 오 번 최용진 선수. 자, 힘이 좋은 이십칠 기 안재용 선수가 앞에 있는데요. 마지막 바퀴를 돌고 있고요. 자, 육 번의 안재용이 최대한 막판 승부수를 던졌는데 오 번 최용진의 순발력, 폭발적인 힘으로 추입해냅니다. 쌍승 일 점 오 배가 나왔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삼 번의 김태현 선수 금요경주에서도 삼 코너 재치기로 우승 차지했는데요. 바로 그 경주에서 선행 승부를 했던 오 번 고요한과 다시 만났습니다. 자, 오 번 고요한은 선행 후에 뒤로 밀리면서 육 위로 골이 냈었는데, 자, 오 번 고요한 뒤로 삼 번의 김태현 선수 중위권에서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 번의 고요한 선수 좀처럼 앞쪽으로 움직이질 못했고요. 그러면서 삼 번의 김태현 선수도 뒤쪽에서 치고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자, 앞선을 장악한 육 번의 노태경, 그리고 일 번의 함동주, 사 번 이유진 선수가 선두권에서 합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노태경 선수가 우승 차지, 쌍승 배당 높습니다. 오백십육 배입니다. 삼 경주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의 최성국 선수 강력한 우승 후보였고요. 추입력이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자력 승부 능력도 갖추고 있는데요. 자, 육 번의 최혜용 선수가 득점 이 위입니다. 역시나 추입의 바탕을 둡니다만 긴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거든요. 자, 일 번 최성국과 육 번의 최혜용, 자리 잡기에서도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더니 결국에는 일 번의 최성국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집니다. 뒤쪽에는 육 번의 최혜용 선수가 따라 나서고 있는데요. 자, 긴거리 승부 조금 부담이었을까요? 마지막에 최용 선수가 추입할 수 있습니다. 쌍승 뒤집히는 결과였어요. 쌍승 삼 점 칠 배 나왔고 김일규 삼 위 골인 쌍복승은 사 점 삼 배입니다. 사경주입니다. 사 번의 박민호 선수가 득점 선두입니다. 금요경주에서 추입 우승 차지, 최근에 육 연속 입상 성공시키고 있는 사 번 박민호 선수였고요. 칠 번의 김종혁과 이 번 전준영이 도전합니다. 자, 힘이 좋은 이십칠 기 육 번의 김광호 선수 바로 뒤로 득점 일, 이, 삼 위죠. 사 번 박민호, 칠 번 김종혁, 이 번 전준영 선수 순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좀처럼 앞으로 나가지 않았던 사 번의 박민호 선수, 앞에서 육 번 김광호가 속도 올려갈 때 이제 마지막 곡선주로 접어 들어서야 속도를 올리는 사 번 박민호 선수, 여기서부터였거든요. 조금은 늦지 않았나 싶었어요. 뒤쪽에 칠 번의 김종혁이 이미 속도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김종혁이 추입 성공, 쌍승 사십 점 육 배입니다.
자, 우수급 오 경주입니다. 오 번의 고종인 선수가 강력한 우승 후보, 이 번 최창훈이 도전할 수가 있는데 우선 두 선수는 세력 간의 다툼으로 봤을 때 상대 진영에 속한 선수들이고요. 자, 오 번의 고종인은 상대적으로 선행력이 좋은 사 번 박종태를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사 번의 박종태 뒤로 오 번 고종인, 선두권에서 속도를 붙여가면서 앞선의 세 명의 선수가 선두권을 장악하고 있는데, 자, 사 위권에서 고군분투해보는 이 번 최창훈 선수였습니다만 앞선 세 명의 선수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자, 직선에서 추입해내는 오 번 고종인 선수였고요. 송승현이 이 위 들어오면서 쌍승 팔 점 사 배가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육 경주입니다. 자, 육 번의 이성록 선수 구십삼 점대로 득점 선두, 사 번 이인우와 스물여섯 동갑이고요. 두 선수 최근 계속해서 같은 경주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앞선의 일 번 장지웅과 칠 번 권성호가 자리 잡으면서 뒤쪽에 있던 육 번의 이성록이 한 바퀴를 남기고 아주 빠른 속도로 선두권으로 이동합니다. 기습 선행인데요. 거의 max speed까지 내고 있습니다. 따라 나온 선수는 마크 추입이 좋은 이 번 강재원 선수였습니다만 앞선 일 번, 육 번의 이성록 선수와의 격차를 좁히기에는 힘이 들었어요. 자, 육 번의 이성록 선수의 컨디션이 너무 좋았네요. 쌍승 구 점 일 배 나왔던 경주까지 어제 부산 경주였고요. 어제 여섯 경주 다시 한번 기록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섯 경주 어제 있었던 경주를 하이라이트로 만나봤습니다. 자, 오늘도 경유팬 여러분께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